그때 논란이 됐던 것이 필러는 체내에 잔류해서 영원히 녹지 않는다. 그러면 그 녹지 않는 것이 몸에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많이 맞았을 경우에 뼈가 패일 수 있다.
저희의 입장은, 그리고 99.9%의 의사의 입장은, 안녕하세요, 김중수 원장입니다.
네, 안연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그 전에 너무 오랜만이신 거 아니에요?
네. 제가 <laughs> 지난 몇 년간의 과로로 약간 휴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몸이 많이 회복돼서 이제부터는 다시 정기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좀 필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필러 몇 년 동안 하셨죠?
만 10년 했죠. 만 10년. 제가 한 달에 필러 한 500cc 정도 쓰는 것 같거든요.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저도 제 몸에 넣고 필요하면 저희 가족들도 하고 지금 그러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좀 피곤하셔서 눈밑 필러를 좀 해드렸어요. 근데 지금 뭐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네. 논란이 좀 있었어요. 필러가 좋다 안 좋다, 뭐 체내에 잔류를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 그 원장님, 성형외과 원장님이 밝히셨듯이 그분은 필러를 많이 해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필러를 많이 해보시고 경험이 쌓이면 그 의견이 좀 수정될 수도 있을 거라고 보고, 그분 한 분 말고 또 이제 여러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이라든지 아니면 성형외과에서도 필러 학회가 있거든요. 그 학회의 공식 입장이라든지 하는 것은 그분하고 달라요. 그래서 그분이 나는 잔다르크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딱 논란을 일으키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불필요한 논란을 일으키신 게 아닌가. 그리고 그분 나중에 사과도 하고 막 그러시던데. <laughs> 네. 근데 이제 그분을 제가 무조건 뭐 안 좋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분 의견 중에 제가 공감하는 부분도 꽤 있었고, 그리고 아 이런 건 좀 새롭다 이런 것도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정리를 하면 건전하게 한국 미용을 좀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때 논란이 됐던 것이 필러는 체내에 잔류해서 영원히 녹지 않는다. 그러면 그 녹지 않는 것이 몸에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많이 맞았을 경우에 뼈가 패일 수 있다.
<laughs> 네. 굉장히 충격적인 단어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네, 자극적이고.
자극적인 자료.
첫 번째는 필러를 맞으면 필러는 완전히 녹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제 환자 중에는 그렇게 체내에 잔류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없냐? 없어요. 너무 많은 용량을 맞으시면 그거를 다 녹이기가 어렵고요. 필러가 녹다가 녹다가 다 안 녹아요. 체내에 다 흡수가 안 되고 필러 조직 안으로 우리 내 몸의 조직도 자라서 들어와서 필러 컴플렉스라는 게 생겨요. 필러 복합체라는 게 생기는데, 그러니까 만져보면 덩어리도 만져지고 그게 잘 녹지도 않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나중에 반복적인 시술로 녹여야 되거나 정말 최악의 경우는 약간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긁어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저는 예전부터 몇 년 전부터 손님들한테 계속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선생님하고 저하고 의견이 다른 것은 선생님은 그거를 무조건 안 좋다고 얘기하시는 거고, 저는 그거를 잘 이용해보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게 나쁜 물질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고, 사실은 그 선생님 말고 모든 의사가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수술을 했을 때 실리콘을 넣는다고 하면 이 실리콘은 평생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에 필러를 예를 들어 1cc를 넣었다 그러면 0.1이나 0.2는 남아요. 그거를 우리 몸의 그 영구적인 보형물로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게 히알루론산 덩어리라서 나중에 콜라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좋은 건데, 그 선생님은 필러 경험이 많이 없으시다 보니 그걸 무조건 안 좋다고만 생각을 하시는 모양이에요. 대부분의 그 선생님 말고 다른 의사분들은 굉장히 그거를 의아해 하시는 거죠. 왜 이런 말을 하지? 소비자분들은 굉장히 이제 혼란스러운 거죠. 그리고 무서운 거죠. 그럼 내 몸에 남아있는 필러는 안 좋은 거란 말이야? 그럼 당장 녹여야 되나? 그게 자꾸 논란이 되니까 그 선생님도 필러를 많이 안 하시다 보니까 필러 맞는 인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고 하시고, 자기 말한 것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지 몰랐다고 하시고, 그 필러를 반드시 지금 가서 녹일 필요는 없다고 얘기하시거든요. 결국은 그 선생님이 좀 곤란해지셨죠, 뭐. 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면 스컬트라라는 제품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스컬트라 같은 경우는 몸속에서 콜라겐을 좀 만들어내서 볼륨을 채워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게, 이물질을 넣기 싫어하는 분들이 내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콜라겐으로 모양을 만들 수 있다, 이거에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그거를 많이 좋아하셨던 건데, 요 필러 논란에서 그 필러가 좀 잔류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내 몸이 또 내 몸 안에서 스컬트라와 비슷하게 이제 콜라겐을 좀 합성해내면서 그게 덩어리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완전하게 100% 이물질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네.
저희의 입장은, 그리고 99.9%의 의사의 입장은 그거는 생체 친화적인 것이다, 괜찮다라는 입장이라서 적정량, 특히 적절한 용량이라고 판단되는 것보다 약간 적은 용량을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시간이 지나서 정 아쉬우면 그때 조금 더 터치업, 조금 더 리터치를 해서 찬찬히 쌓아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드물지만 안 좋은 병원에서는 3cc가 필요한데 매출을 위해서 6cc를 권해서 6cc를 다 넣고, 그러면 이제 그럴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너무 많은 용량을 권하는 병원은 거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한번 필러를 하고 몇 주 후에 다시 봐주는 병원이 좋은 병원이에요. 적게 놓고 상황 봐서 조금 더 채우자. 이게 제가 10년 동안 그 노하우를 쌓아온 그 진료 경험의 해답이거든요. 적게 놓고 그리고 순도가 높은 아주 좋은 필러들을 잘 쓰시면 전혀 문제가 없고요. 굉장히 좋아요.
국산 필러하고 수입 필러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가 큰가요?
네, 있어요. 그거는 사실 의사들이 이제 해보시는 분들은 다 알 텐데요. 아무래도 국산 필러가 조금 러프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눈꺼풀이라든지 뭐 애교 필러라든지 눈밑 필러라든지 피부가 굉장히 얇은 부분, 특히 입술이라든지 이런 데는 국산 필러를 쓰지 않아요. 가급적 손님들한테 그냥 하지 않거나 아니면 수입 필러를 하시라고 권해드리고요. 그렇게 권하는 이유는 제가 비싼 거를 팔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들이 안전하게 예뻐지려면 아무래도 순도가 높은 필러를 좀 용량을 줄여서 쓰시는 게 그게 해답이에요. 해답.
너무 수입 필러를 쓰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되게 오해하실 수 있는 게 병원에서는 비싼 걸 판다고 해서 많이 남는 게 아니에요. 사실 수입 필러가 들어오는 원가도 훨씬 비싸기 때문에 오히려 마진을 따지면 수입 필러가 더 마진은 적을 수 있거든요. 단순히 비싸다고 많이 남기 때문에 많이 권하는 건 아니라는 거.
소비자는 부담이 되니까 그것도 이해는 가는데 내 몸에 하는 거니까 머리를 자르러 가도 뭐 동네에서 제일 싼 데 찾아가시는 분 별로 없잖아요. 근데 하물며 내 몸에 주사를 놓는 건데 하시고 싶으면 이왕이면 좋은 걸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국산 필러를 하시고 싶다 그러면 좀 적게 적게 하시고 아쉬우면 나중에 좀 경과 봐가면서 한두 달 있다가 한 번 더 하시고 이런 방법을 추천드려요.
네. 이분이 또 부위에 따라서 그런 걸 잘 골라주세요. 어디는 국산을 해도 되고 <laughs> 어디는 수입을 해도 되고 이런 거.
그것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피부가 얇은 부분은 무조건 수입하시는 게 좋아요.
네.
예를 들어 피부 얇은 부분이라고 하면 눈 밑 다크서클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눈두덩이 꺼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눈두덩이라든지 아니면 애교 필러, 여기 애교 필러라든지 아니면 입술 같은 데는 반드시 수입을 쓰시는 게 좋고요. 그거 말고 턱이라든지 팔자라든지는 국산 필러 쓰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요. 이렇게 좀 약간 러프해져도 솜씨 좋은 선생님들 만나시면 거기는 국산 필러도 쓰셔도 됩니다.
볼필러는 어떤가요?
볼필러가 애매한데 의사분들 중에 볼필러는 절대 맞지 마라 이런 분들이 또 계세요. 성형외과 선생님들 중에. 왜 그러냐면 처진다. 여기는 왜냐하면 지지 조직이 없기 때문에 정말로 많이 넣으면 처져요. 잘 넣어야 돼요. 잘 넣어야 돼서 입자 크기 자체보다는 용량이 더 중요해요. 용량이. 그래서 여기를 살짝만 채워도 되는 분들은 국산 필러 쓰셔도 돼요. 무게가 가벼우니까. 근데 많이 넣으셔야 된다 이런 분들은 가급적 수입 필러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 무게가 1cc, 2cc, 3cc 갈수록 수입 필러, 국산 필러 차이가 좀 나요. 볼 필러는 특히 너무 많이 넣으시면 오히려 더 뚱뚱해 보이고 더 살쪄 보이고 그리고 시간 지나면서 녹다가 녹다가 다 못 녹으면 처져요. 그러니까 좀 적게 넣으시고 좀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그럼 좀 적게 넣으시면 그게 시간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흡수되면서 처지는 것도 없어져요.
또 다음 논란이 뭐가 있었죠? 뼈가 패인다는 거.
아, 뼈가 패인다. 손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이셨을 거예요. 뼈가 패인다고 막 하는데 제가 CT 영상도 보고 논문도 보고 했는데 그게 이제 중국에서 한 케이스 발견된 거예요. 그 CT 보면 여기거든요. 여기 요 옆에 뼈 위에 바로 올린 모양이에요. 그 필러를. 필러든 보형물이든 이 안에 들어가면 뼈는 파여요. 근데 파인다는 게 이렇게 깎이는 게 아니고요, 좀 눌린다는 느낌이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랜 시간 있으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 밥 지을 때 콩 넣잖아요. 밥하고 나면 그 콩 떼어내면 살짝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콩이 무한정 뚫고 들어가지 않죠. 어느 정도 힘의 균형을 이루면 거기서 끝나는 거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부드러운 필러를 적정량 넣으면 절대 안 파이고요. 과하게 많은 용량을 안 좋은 필러를, 입자 두꺼운 러프한 필러를 많이 넣으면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크게 임상적으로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거는 많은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증명하고 계시니까. 근데 이제 좋은 필러를 좋은 병원에서 소량 넣으시면 괜찮아요.
그게 결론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막 충격과 공포에 막 휩싸여 있는 분들, 그리고 와서 다 녹여달라면 가끔 있으셨거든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안심하세요. 지금까지 필러 논란에 대해서 저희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 결론은 뭐냐면 지금 당장 크게 걱정할 일은 없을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가만히 있어도 붓고 열나고 아픈 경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천천히 시간 될 때 원래 시술 받으셨던 병원 가셔서 정 불안하시면 가셔서 어떤 거냐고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99.9%의 경우는 그런 상담도 별로 필요 없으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오늘 때려봐. <laughs> 네, 오늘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